안녕하세요. 뭐? 일 점 육만? 뭐야? <laughs> 뭐야? <laughs> 감사합니다. 대박이네. 일 점 육만 명. 처음 보는 숫자야. 일단 제가 라이브를 켠 이유는 나도 몰랐는데 오늘 데뷔 구백 일이라고 그래가지고 켰습니다. 데뷔 구백 일이라 해서 일단 너무너무 감사드리고, 벌써 시간이 구백 일, 데뷔한 지 어떻게 벌써 구백 일이에요. 곧 천 일인데 어떻게 이럴 수가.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앞으로 구천 일, 구만 일 넘을 때까지 제가 여러분들에게 더 좋은 모습도 많이 보여드리고 더 좋은 작업물들과 좋은 무대들도 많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너무너무 행복했던 구백 일이었던 것 같아요. 스무 살 때부터 스물두 살, 만으로는 열여덟 살 때부터 스무 살까지 이렇게 달려왔는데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큰 사랑도 받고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앞으로 더 오래오래 함께 했으면 좋겠어요. 저는 진짜 저를 사랑해주시는 걸 제가 절대 후회하지 않게 만들어 드릴 자신도 있고, 오늘따라 말이 왜 이렇게 안 나올까? <laughs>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사랑합니다. 너무너무 행복했고 이제 또 천일, 천일 라방도 키겠죠? 아마 백 일 뒤에. 그건 또 언제지? 한 이월? 이월쯤? 사랑합니다. 눈 찔러 달라고요? <laughs> 구백 일 다시 구백 일 너무너무 감사하고 앞으로 더 오래오래 함께 했으면 좋겠고 행복하세요. 사랑합니다. 가보겠습니다. 안녕. 바이바이.